Impostor. 자, 동선 봤죠 여러분? 역주행합니다. 좌측 동선을 바로 타버리면 의심을 많이 받더라고요. 두 명이 간 것 같거든요 방금. 검정색 하나랑 다른 색 하나 간 것 같은데, 이거 돌렸나? 의무실에 있나? 벤트 위에 왜 서있어 얘? 벤트 위에 왜 서있어? 뭘 봤나? 핑크? 지도를 다시 보겠습니다. 죽여버리고요. 키로 와요.
Triple kill.
아, 잘하면 걸릴 수도 있겠다. 각오하고 하긴 했거든요. 무기에 사무실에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. 나 지도에서 전등 꺼지자마자 일로 왔거든? 이거 진짜 방금 죽은 거야. 주황은 나보다 먼저 전기실에 있었던 거 맞지? 시야가 좁아서 주황은 절대 아니야. 그럼 자작이거나 누가 거짓말하고 있어. 뭐야? 인포가 나갔네? 핑크는 왜 말 없어? 어디 있었는데 핑크? 일단 킵해야죠. 이렇게 자연스럽게. 검프 더 빨리 얘기하지. 더 빨리 얘기하지. 아직 위험해요. 지금 인포가 나가가지고 저 혼자거든요. 굉장히 위험해요 지금. 그래서 애들 좀 좀 붙어있네. 창고에 4명. 뭐해 창고에서. 뭐야? 어? 아, 이거 닉네임이 안 보여가지고. 아, 인포 한 명이 아니구나. <laughs> 아, 바보지 됐네. 지금 새벽 4시가 넘어가지고 잠이 오나봐요. 아, 파랑 죽이면 안 됐었는데. 파랑이 검정 의심했었는데. 전 인포가 저 혼자라고 생각했거든요. <laughs> 바보였네 내가. 자, 애들이 너무 뭉쳐있기 때문에 미션 하는 척을 좀 할게요. 아직 미션 아직 2칸 반 남았거든요. 아, 어디? 어딘데? 어? 너네 방금 올라갔지 않아? 뭔 소리야? 나 내려갈 때 시체 없었는데? 너네 방금 올라간 거 맞지? 뭐야? 검정 알리바이 만들려고 일부러 초록한테 붙어 있었던 거야? 나 내려갈 때 시체 없었어.
맞아, 핑크는 어디야? 검정 아니면 핑크인데. 난 검정 가볼게. 선동 먼저 해야, 먼저 해야 돼. 먼저 손을 대야 돼. 먼저 선동해야 돼. 예! <laughs> 핑크가 약간 검정 의심했거든요? 아, 근데 검정 투표했으면 비겼는데. 검정이 포기를 해버렸네요. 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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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. <laughs> 야, 런!
Run.
빨리 달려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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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빠르게, 더 빠르게, 빨리, 빨리 풀어야지. 어? 빨리 풀어야지. <laughs> 빨리 풀어야지. 시간 다 된다. 4초 남았다. 4초 남았다. <laughs> 보았느뇨, 나의 선동을 원자로로 이기긴 처음이네. <laughs> Impostor. 자, 문 한번 닫아주고요. 킬 쿨 한번 돌립시다. 그리고 지도 보는 척. 3, 2, 1. 얘는 지금 죽이면 안 돼요. 전등을 껐죠? 식당 닫고 창고 닫을게요. 오케이. 이 정도면 알리바이 있을 것 같죠? 전기실 닫고요. 어? 야, 내가 하려고 했는데요? 원자로 터뜨려요 그냥 대놓고. 아, 어디? <laughs> 아, 외국인이네. 아, 오케이, 조용히 있어야지.
Red.
레드! <laughs> 경크? <laughs> 오케이. 보라가 전기실 쪽 갔다고? 빨강 아니면 보라색 의심해야겠는데? 근데 이미 4명이 투표했어. 너 아닌 거 알아. 어, 난 알고 있지. <laughs> 난 알고 있지. 네가 아니라는 걸. 파랑아, 이거 보라색 의심해도 되는 부분이야? 여기 확실히 켜져 있어? 아니, 그건 겹쳐져서 그럴 수 있어. 뭐야, 인포 나갔어요?
I'm innocent.
근데 빨강이 자기 아니면 보라색일 수 있다고 했잖아.
Colors?
빨강의 유언이었어, 보라색이라고. 아니, 외국 서버로 가지고 우리나라 서버 와서 그리고 고생을 하니. 자, 인포가 한 명 남은 거 알겠죠? 자, 킬 쿨 일단 돌릴게요. 일단 같이 다니는 사람이 있는지 파악을 해야 돼. 이렇게 인원이 적을 때는 애들이 같이 다니는지 파악을 해야 되거든요. 와, 이거 좀 애매한데. 이러면 통신기기를 꺼버리고요. 자, 이렇게 파랑 보러 가자. 야, 파랑이네. 죽어있네. 가보니까 지도실에 검정이랑 나랑 있었거든? 원자로와 복도.
들켰나? 뭐가 타는 냄새가 나. 통신기기 꺼져서 바로 가본 건데. 너 관리실 올라왔잖아. 여기 하부엔진 앞이거든? 창고 쪽으로 올라왔잖아. 이거 파랑이야 100%. 검정은 나랑 같이 있었고. 제발 검정아. 너지. 자작일 수가 없지. 아, 검정아 왜 안 속아? <laughs> 왜 안 속아? 씨. 아, 아이고. 아, 리포트하지 말걸 그랬나? 인포가 나갔어. <laughs> 까비. 속을만 했는데 안 속네. Impostor. 야, 벤포스터랑 같은 팀이네. 닉네임이 벤포스터인데요. 잘 못할 리 없겠지? 왜? 군림보 유튜브 구독자일 테니까. 못할 리 없겠지? 어? 오, 다행이다. 오, 다행이다. 씨. 오, 동선이 좀 꼬였었거든요? 통신실, 신실 쪽 근처도 못 갔어. 안 갔어. 난 지금 원자로. 걸린 건가? 벤포스터 벌써 걸린 거야? 난 원자로인데? 다른 사람 본 거 아니냐? 처음에 나 전기실 배선하고 바로 원자로 갔는데? 이상해. <laughs> 아니, 편 들어달라고 할 걸 들어야지. 야, 뭐 되도 않는 걸, 야. 아니, 너무 뜬금없이 도와달라고 하는 거 아니야? 자, 검정은 이미 약간 걸린 느낌이거든요. 더블 킬 하면 끝이기 때문에 일단 킬 쿨 돌리겠습니다. 일단 애들이 좀 퍼지는 걸 기다릴게요. 죽이고 벤트를 타버릴게요. 오케이. 이러면 창고랑 식당 닫고 항해실인 거 보여줬죠? 바로 원자로 터뜨려요. 어디? 이거 전등 켜지고 죽인 거 같은데? CC 켜져 있었어. 나 항해실 업로드 미션하고 식당 쪽 갔거든. 나 전기실 갔다가 통신실, 항해실, 식당 동선이거든?
나 루트가 안 나오지. CCTV 켜져 있었으니까 나 봤을 거 아니야. 벤트면 들키지. CC 켜져 있는데. 하고 빨강을 찍어야겠다. 오, <laughs> 오, 주황 통했어 뭔가. <laughs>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주황아 뭔가 통하는구나. 똑같은 애를 찍었네. 역시 날 의심할 생각을 안 해. <laughs> 역시 닉네임을 뱀포스터 하니까 좀 한다. 뱀포스터 좋았다. 역시 군림보 구독자구만. <laughs> 역시 뱀포스터 좋았어.